자, 오늘부터 단원이 바뀌었네요. 어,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걸 공부하게 되는데요. 어, 일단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귀납법 그러잖아요. 귀납법 그러면은 하나씩 대입을 해보는 거야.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해가지고 어떤 규칙을 찾아낸다. 에? 어, 규칙을 찾아내야 되는 문제도 있고요. 아니면 특정 항을 찾는 것도 있어. 왜 과학 배울 때 뭐 연역적 귀납법 뭐 이런 거 들어본 적 있니? 아, 들어본 적 없어. 알았어. 어, 수학적 귀납법은요. 어, 나중에 이제 수능으로 볼 때 딱 한 가지 유형만 이제 출제가 됩니다. 한 가지 유형. 근데 어려워. 어려워. 예전에는 빈칸 채우기 해서 증명하는 문제들을 위주로 나왔었는데 요새는 그게 잘 안 나오고요. 요새는 요 몇 년, 한 오 년, 최근 오 년, 육 년 동안 보면은 어, 항들이 막 복잡하게 나열돼 있어가지고 일부터 막 나와서 너 대입을 해가지고 찾아야 되는, 응? 그렇게 좀 어렵게 출제가 되는 경향이 있어서 어, 수학적 귀납법 너무 짜증나고 어려워요 이런 생각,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실제 들어가면 별거 없습니다. 일단 기본기부터 하나씩 다져나가면 돼. 알았지? 자, 봅니다. 처음에 우리가 이렇게 주어지는 거야. 뭐냐 하면 수학적 귀납법 처음의 특징은 어떤 관계식이 나와요. 관계식이. 어, 어떤 관계식이야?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의 어떤 관계식이 주어지고, 그리고 어떤 첫 번째 항이나 두 번째 항 여러 개의 항이 하나 딱 주어집니다. 그랬을 때 야, 다섯 번째 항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요, 아무 걱정하지 말고요, n에다가 일씩 집어넣습니다. n에 일이 들어가면 뭐야? 에이투는요 에이원에 더하기 이가 되죠? 근데 우리 에이원이 오라는 걸 알죠? 대입해주면 뭐가 되는 거야? 칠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n에다가 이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a의 삼은 a의 이 더하기 사죠? 그 뭐야? 에이투가 칠인 거 아니까 열하나가 되겠죠. 그 다음에 n에다가 n에다가 삼이 들어가면은 a의 사는 a의 삼 플러스 뭐야? 삼이 들어갔으니까 육이죠? 근데 십일인 거 아니까 더하면 뭐야? 십칠이 되겠지. 그 다음에 n에다가 사를 집어넣으면 a의 오는 a의 사 플러스 사가 들어가서 팔이 되겠죠? 십칠이 들어가면 뭐가 되는 거야? 답이 이십오가 나오겠지. 이십오 이렇게 찾아주면 되는 거야. 즉 하나씩 대입을 해서 어, 우리 원하는 특정 항을 구하면 된다. 노가다라는 문제예요. 노가다. 어, 아니 안 어려운데요? 너무 쉬운데요? 그렇지. 어, 기본 문제 풀고 있는 거예요. 기본 문제. 근데 이것들이 점점 이제 꼬아져서 나오기 때문에 점점 점점 이제 항을 찾기가 힘들어집니다. 나중에. 자, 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야? 역시 에이원이 주어졌고 관계식이 주어졌죠? 에이오 다섯 번째 항을 구하래. 그럼 우린 걱정하지 말고 n에 일 집어넣고 에이의 이는요 일 들어가면 이분의 일의 에이원인데 에이원이 일이었잖아. 그럼 이놈은 이분의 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n에 이 집어넣고 n에 삼 집어넣고 n에 사를 집어넣으면 쪼쪼쪼쪼쪼 너희들이 하면 되겠다. Understand? 자, 하나씩 넣어서 구하는 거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가볍게 유제 풀어보시고요. 우린 다음 유형으로 가죠.